헤어지자는 말 정말 생각처럼 나오지 않더군. 막상 너의 얼굴을 보니까 그냥 입이 떨어졌더라고. 그래서 결국 전화를 걸어 미리 조용한 전화를 걸고 계속 이별하기로 했지. 우리 언제 또 만나지? 대구 또 언제 오지? 대구 항상 올 때마다 항상 너무 너무 사랑해.
아직도 너흰 너희가 이쁜지 모르는 것 같더라. 공연 내내 너희 눈을 보고 있으면 사랑에 빠져버려. 심지어 남자한테도. 벌써 나한테 빠졌구나. 그래. 하지만 우린 안 돼. 어, 공연 내내 최대한 많이 너희들의 눈을 보려고 노력을 해. 봐도 봐도 이렇게 예쁘고 귀한 것들이 있을까 싶은 마음이야. 이번에는 아쉽게 오늘 하루 보고 가지만 정말로 다음번에 다시 오게 된다면 너희들과 밤을 새고 싶다. 그리고 계상이 형처럼 눈을 가리고 하다가 끝에 벗을까봐 반응이 되게 좋네. 농담이야. 정말 아쉽고 미안하고 어, 저 옆으로 지금 마이크를 떼는 순간부터 보고 싶을 거야. 사랑한다.
오늘 너희를 처음 봤을 때 난 정말 반했어. 가슴이 두근거려 마이크를 들고 있을 수가 없었어. 너희가 사람들과 함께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이렇게 칼박으로 랩하는 모습, 웃고 신나게 점프하는 모습, 난 한순간도 눈을 뗄 수가 없었어. 너무 예뻐서 자신이 없었어. 너희들이 점프하는 그 순간부터 오늘은 또 어떻게 헤어져야 하나 불안했어. 근데 헤어질 방법을 내 랩에서 찾았어. 난 너의 키스만, 난 너의 손길만 피할 수 있으면 난 헤어질 수 있어. 난 난 너의 키스만, 난 너의 손길만 피할 수 있으면 난 헤어질 수 있어 난. 그래서 피해야겠어. 안녕. 아, 그리고 팬 지오디가 아닌 분들, 네, 반말해서 죄송합니다. 네, 저희 지오디 공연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하십시오. 아, 그리고 팬 지오디들은 반말할게. 또 보자.
조금은 어린 나에 나를 만나 어쩜 답답하고 하도 어리고 꼬맹이들에서 돈이 없어서 우리 공연도 많이 못 왔었지만 이젠 다 직장 생활하면서 돈을 많이 많이 벌고 열심히 모아서 여기까지 이 비싼 준도고 우리의 콘서트를 왔는데 이 못난 준이가 아킬레스건을 다쳐갖고 맨 처음엔 괜찮은지 알았는데 하다 보니까 쥐가 이렇게 올라서 다리가 조금 명란젓처럼 되더만. 그런데 얘네들이 떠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동생들 그리고 여기 있는 팬 지오디들한테 너무 미안했었지.
진짜로 평생 태어나서 틀리지 않는 어머니께서 눈을 꼭 감고 쥐 올리지 않으려고 하다가 안무를 틀렸네. <laughs> 그런데 <clears throat> 니네들은 이거 알아야 돼. 니네들 나한테 앉아있으라 그러고 그냥 서서 노래 부르면 된다 그러는데 난 그렇게 못해. 내 성격상 그렇게 못하고 난 그렇게 만들어진 사람이 아니야. 왠지 알아? 니네들의 기운이 나한테 들어와서 앉고 싶어도 못 앉아. 대구에 오랜만에 왔어. 우린 그러고 여기 또 올 거고 다음에는 오면은 잠옷이랑 다 갖고 와. 팬 god. 그리고 팬 god 아닌 사람들도 잠옷 갖고 와도 돼. 아마 내가 여기 있는 사람보다 나이가 제일 좀 많을 수도 있고 여기 아줌마들 아저씨 있는 사람들한테는 죄송하지만 그분들도 옛날 아줌마 파자마 갖고 와도 됩니다. Yo! I love you. 사랑해요.
어, <laughs> 그 벌써 십팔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좀 이번 공연은 좀 준비하면서 약간 생각이 많이 달라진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세상에 결과가 있으면 원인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지오디가 또 형들이 또 제가 이렇게 엄청난 사랑을 왜 받을까, 어떻게 하다 받을 수 있게 됐을까 라는 거에 대한 결과가, 결과에 대한 원인이, 아, 우리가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우리가 좋은 노-, 음악을 들려드리고 좋은 노래를 들려드렸기 때문에 라는 생각을 갖고 살았었거든요. 근데 이번 공연을 준비하면서 어, 아, 내가 십팔 년 동안 원인이랑 결과를 거꾸로 생각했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계속 오랫동안 무대에 서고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공연을 할 수 있는 게, 어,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랑이라는 원인이 있었기 때문에 이 결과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잘못 생각을 하면서 지금까지 살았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더 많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 공연 준비하면서 어, 앞으로 또 많은 노래들을 들려드리고 또 많은 공연을 준비를 하겠지만 더 신날 것 같아요, 예전보다. 예, 여러분들이 엄청난 사랑을 늘 보내주고 있다라는 그 이유가 있기 때문에 예, 우리는 무대에 설 수 있다라는 어, 그 확신을 가지고 또 좋은 공연, 좋은 음악을 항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늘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대구에 이렇게 일 년 만에 왔는데 어, 또 이렇게 꽉 채우셔서 끝까지 즐거운 시간 함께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어, 세 번 남았어요. 예, 이제 일산, 또 광주, 부산 이렇게 어, 세 번의 공연이 남았는데 어, 끝까지 많이 지지해 주시고 사랑 보내주시면 예, 더 멋진 무대 선사할 수 있도록 늘 노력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까지 버틸 수 있게 어, 최고의 선물, 예, 최고의 이유가 돼주신 여러분들의 사랑 늘 잊지 않고 기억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막 말로 헤어지는 것보다 예, 노래로 헤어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laughs> 지금 우리 마음이 가장 잘 나타난 노래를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모르죠. 그댄 정말 나를 모르죠. 헤어지는 이 순간조차 그댄 내 마음을 모르죠. 아직은 헤어지기 싫단 그 말을 내 맘속에 있는 그 말을 못다한 말을 모르죠. 불러주세요. Oh, no. 그댄 정말 날, 정말 나를 모르죠. 가조차 내 맘을 모르죠. 아직은 헤어지기 싫단 그 말을, 그 말을 모르죠.
감사합니다.